어? 아이고 꼬질이. 어휴, 눈곱 봐. 어? 세수만 하자, 세수만 알았지? 세수만. 알았어? 세수 끝. 옳지? 애냐, 애냐 이제 애냐 가자. 애냐 꼬질이니까 애냐 가자. 응? 이게 뭐야 얼굴이? 애냐야. 응? 어디가? 어디 도망가? 일로 와. 아픈 척 하지 마. 애냐 가자. 싫어? 안 갈 거야? 어? 아픈 척 하지 말고. 애냐 가자. 이게 눈곱. 세수 끝. 애냐도 끝. 애냐. 다 했다. <laughs> 호야 갈까 이제? 호야 갈까? <laughs> 호야 깔끔해가지고 호야는 별로 할 게 없어. 눈곱만 떼면 돼. 어이구 이뻐라. 우리 장난 이쁘네. 우리 장난 인물하네. 눈곱만 떼자 호야는. 와, 눈물이 별로 없어서. 호야는 끝. 백야. 우리 백야 꼬질이. <laughs> 백야야 세수하자. 어? 저기요. 아가씨. 아가씨. 꼬질한 거 봐요. 세수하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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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질이가 됐어. 우리 백설공주가. 응? 세수 한번 할까? 응?
백야 끝. 옳지, 잘했다. 끝. 이제 공주가 됐네. 이뻐졌네. 밥 먹으러 갈까? 가자, 밥 먹으러. 가자! 가자! 백야 가자!